자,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분 진백화점의 헤나김 대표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얼마나 찐인 상품들을 소개해 주실지 너무 기대가 돼요.
정말로요.
네네.
사실은 하나하나 꼭 이렇게 소개해 주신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해주실 때마다 한두 가지가 꼭 필이 꽂히는 게 꼭 생겨요.
한두 가지만 꽂혀요? 난 다 꽂히던데.
저건 머스트다. 아, 근데 많이 있는데 그중에 저거는 정말 머스트다라는 게 확실하게 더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Thanksgiving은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네. Thanksgiving 때 뭐 저희는 <laughs> 왜
바쁘셨어요?
일하시느라.
바빴습니다.
와, 진짜 요즘 인기다.
<laughs>
<laughs> 네.
진백화점 최고네요.
그러니까요. 요즘 인기가 엄청납니다.
네.
자, 어쨌든 그러면 뭐 Thanksgiving 이후에 12월 달로 접어들면서 또 새로운 제품들, 새로운 가격들이 준비가 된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부터예요.
네.
오늘부터 저희 LA 매장, Buena Park 매장에 자, 경상남도 우수 농수산 식품 홍보 판촉전을 시작했습니다.
어? 경상남도 우수 농수산물.
네? 네, 농수산물, 식품.
오.
그 직접 경남에서 가져오신 거예요?
그렇죠. 경상남도에서 들어와가지고요.
네.
네.
저희가 지금 행사를 오늘부터 포문을 열었죠.
우와, 대박. 그럼 오늘부터 해서 언제까지입니까?
그래서
이 행사는 12월 6일까지, 다음 주 수요일까지.
수요일까지요.
서두르셔야겠습니다,
딱 일주일입니다.
네,
여러분.
일주일.
일주일.
자, 그래서 그 기념으로 오늘 특별히 퀴즈를 드려요.
꼭 그 기념은 아니지만 오늘 퀴즈를 드릴 겁니다.
갖다 붙인 거지. <laughs> 그래서 잘 들어보시고.
아까 내 코너 끌어내렸잖아.
네.
아, 그거구나.
<laughs> 자, 어쨌든
네.
농수산이구나.
그래서 경상남도 우수 농수산 식품 홍보전인데 이게
네네.
네네.
홍보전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물품이 빨리 떨어진 건 좀 떨어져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 주신 거 들으시고 이거다 싶으시면 빨리 가시면 좋겠습니다.
빨리빨리 서두르셔야 돼요.
부에나팍이나 LA 매장 두 곳에 같이 하시는 거죠? 두 곳 다.
네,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떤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나요?
지금 저희가 경상남도 우수 농수산 식품 홍보전을 LA 매장, Buena Park 매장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그러니까는 보통 이런 특산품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엄선해서 직접, 그리고 이 제품들은 뭐랄까 장인 정신이 깃든 음식들이에요.
네. 아, 그냥 일반적인 제품이
아.
일반적인 게
아니다.
네.
아니라 그냥 뭐 본인들이 이걸 가지고 이름을 걸고 보니까 30년 가까이,
이름을 걸고.
네.
30년, 40년?
네.
그래서 젊은, 그러니까는 태어난 곳에서 농사를 지으시고요.
예.
그곳에서 자라시고요.
네.
그다음에 아버지가 주신 땅과 집에서 다시 대물림으로.
아,
토박이. 이 지역 토박이.
네.
그러니까 우리 대표님이 직접 픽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국의 지역 특산품 업계에서는 특산품 업계의 백종원이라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왜 웃으시죠?
왜 웃는지 지금 우리 그냥 웃었어.
왜?
아니, 그만 좀 갖다 붙여.
아니, 진짜로.
<laughs> 근데 너무 띄워주셨는데 백종원 씨하고는 좀 제가 거기까지는 안
아무튼
그만큼 잘하신다, 픽을.
되고요.
사실 좀 많은 제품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대표님이 직접 고르신 정말 맛있는 제품들이 들어왔다.
네. 그쵸. 맛있는 제품이고 그만큼 또 장인의 정신 핸드메이드 제품들이 있는데,
네.
네, 네.
자, 첫 번째 상품인데 이름이 청해신의 보물죽이에요.
청해신 보물죽이요?
보물죽?
네. 자,
예.
뭐가 들어가 있길래요?
장보고가
예.
해성왕.
해상의 왕이죠.
네.
예.
해성왕 장보고.
네, 청해진 앞바다에서 나온 해산물로 만든
예.
아,
죽입니다.
아.
그래서 바다의 보물이라고 그러죠.
오, 예.
해양 자원은,
아, 예, 예.
아.
해양식품 수산물은
예, 예.
예.
그래서 보물죽인데요.
네.
기본 베이스는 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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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렇게 전복 옛날에 전복 좀 많이 있었는데 전복이 들어있는지 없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
네. 그쵸.
맞아요.
전복이 듬뿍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17가지의 경남에서 나오는 곡물이 들어가 있는데,
네.
네.
이게 공장에서 생산하는 게 아니에요.
오.
식당을 같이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지금은 거의 70을 바라보시고요.
네. 네.
여자 사장님이세요.
네네.
부부가 같이 운영을 하시는데, 식당도 하시면서 직접 본인이 집에서 핸드메이드로 죽을 쓰세요.
아, 명인이시구나요. 네. 네.
냄비에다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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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Oh my god. 공장에서 그냥 만든 게 아니라
아니에요. 집에서
야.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걸 진공 포장을 해서.
네, 식당에서. 진공 포장을 해서, 그리고 이분은 배움이 짧으셔서 50대에 대학을 다니시고
네.
예.
식품 영양학과를 나오시고 본인이 또 학위까지.
예. 아, 대단하신 분이네요.
와.
정말 대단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그분들을 1대1 미팅하면서 저는 제품도 맛있지만
예.
네.
일단 원픽은 제품이에요.
맞아요.
제품이 맛있어야 돼요.
맛있어야죠. 네.
맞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영양사라고 하시는 사장님이 직접 영양을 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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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 정말 본인의 자식과도 같은 보물죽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보물죽이에요.
진짜 보물이네.
다음 시간은 제가 이 시간에
예.
예.
한번 맛보실 수 있게끔
예.
진짜요?
준비를 할게요.
아, 이거 야식으로 뭐 치킨 너무 드시지 마시고 이런 거 드셔도 좋을 것 같고.
뭐 디저트로 드셔도 되고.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고요.
네.
병원에 입원해 계신 환자식으로도
네네. 맞아요.
너무 좋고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 좋은데, 예, 기본 베이스는 전복죽이라는 거.
그쵸. 네.
그래서 청해신의
맞아요.
와.
보물죽이라고 하는데,
가격이 비쌀 것 같아요. 핸드메이드라면서요.
그래서 가격이 정말 비싸게 받아야 되고
나 깜짝 놀랐어요.
예.
가격 보고.
한 봉지에 그냥 10불을 받아도 그분의 노력과 정성을 보면 아끼지 다 씻으셔가지고
예. 예.
네, 다 한 거잖아요.
본인이 또 견과류나 곡물을 볶아요.
네. 아, 견과류도?
그 재료까지도 다 손으로 다 하시는 거예요?
본인이 다 손으로 다 하시는.
<laughs> 참,
근데
아, 이건 무조건
대박이다.
사실 이거를 기가 막힌 게 제가 많이 오다 했는데 못해요.
사야겠다.
뭘 못해요?
그쵸. 왜냐면 손으로 하시니까 수량을 주문한 것만큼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사실은 두 가지의 죽을 주문했는데 그거는 냉동을 했을 때 맛이 물이 생겨서 안 된다 해서 본인이 포기를 하셨고, 네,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보물죽이 저희 진백화점 LA 매장 Buena Park에
와. 네. 아하. 예. 직접? <gasps>
네.
들어와 있습니다.
얼마입니까?
200g에 6불 99죠.
어머나 세상에.
699요.
네.
200g에 699요, 죽이요.
네, 한 봉지에 딱 1인분 699인데
예예.
와, 좋다.
요거 한 봉지만 드시면
네.
든든하죠?
아침 저녁 든든하죠.
예.
영양분이 워낙 많고 곡물에다가
영양이 정말 듬뿍이고 이런 죽은 시중에서 만나보실 수 없는 장인
그렇죠. 네.
싸다.
정신이
아, 정말.
아 진짜 싸다.
깃든.
지금 사실은 기계 공장에서 만들어진 게 꼭 나쁘다는 얘기는 아닌데요.
어. 예.
그런 제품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네.
근데 맛이나 영양분이나 이런 거는
그쵸.
음.
핸드메이드를 따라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사야지.
그리고 또 국내산 제품
국내산
그쵸.
곡식으로만 했다라는 거.
재료만 6불 99 많은 분들이 채팅방에도 와, 보물죽 맛있어 보여요.
맞아요. 예 맛있어 보여요.
벌써 검색하신 분도 계시고 맛있겠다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네네.
예.
699예요. 이거 이럴 때 제가 볼 때 이거 수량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죠, 가격. 그쵸.
네,
이거 미리
빨리 가야
맞습니다. 미리 구입하시면 정말 좋고요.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두 번째 상품은 제목할 쓴 메밀인데 황금, 네, 메밀이에요.
네.
네.
메밀, 생면.
메밀 생면.
근데 왜 쓴이에요, 이름이?
네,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사장님이 그렇게 이름을 붙이셨더라고. 쓴, 그것까지는 제가 모르죠.
맛이 쓰다 할 때 쓴? 몰라요?
맛이 있어서 쓴이 아니고.
어. 예.
그래서 이 제품은 사실은 저희가 면담을 하고 미팅한 계기가
네.
네.
주변에서 너무 맛있다 소개를 해서
음.
네.
입소문이 난 제품이고,
네.
네.
여러분 이 쓴 메밀 생면은요 쿠팡 판매 1위입니다.
아 진짜 그 정도로요?
그럼 대한민국 전국에서 1위네요.
<gasps>
맞습니다.
아니 근데 메밀이면 메밀 면인데 생면이 나는 건 뭐예요?
네, 생면이에요. 그러니까 삶지 않은 생면, 우리 밀가루 반죽해서 그걸 이제 급냉해서 들어온 거죠.
그건 뭐예요? 네. 정말로? 네.
그래서
아.
아,
그걸 녹여서 풀어가지고 그냥 바로 드시면 되는데 요리해서 드시면 돼요.
드시면 돼요? 어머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근데 정말 촌부의 어르신의 손이
네.
예.
정말 농사를 지어서 투박하세요.
예.
40년.
어.
아버님이 물려주신 집에서
40년 동안.
예.
예.
거기서 생활하시면서 자라시면서 타지로 안 나가시고 그 땅을 물려받아서 거기서 메밀 농사만 하셨어요.
직접. 예.
그러면 그 메밀 농사 하시고 그걸로 생면을 또 개발을
<gasps>
본인이 직접 만드시고
하셔서.
어머나.
포장하시고.
야, 그러니까 아까 장인이라는 게 딱 맞는 얘기네요.
<gasps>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요번 경상남도 우수 농수산 식품은 장인의 제품들을 저희가 공수했기 때문에
네.
네.
일단 면을 한번 드셔보세요. 비빔으로 김치 송송해서 드셔도
네. 최고죠.
비빔면.
맛있고,
메밀
예.
그 다음에
비빔면.
예.
다시팩을 하나 넣으세요.
네.
다시팩을요.
네, 메밀을 온면으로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
예.
아 진짜요?
맞아요. 메밀 온면으로 먹으면 진짜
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 먹어봐야겠다.
원래 근데 메밀 면을 삶고 나서 그 육수, 국물도 먹고 그러지 않아요? 티 같은 걸로?
그쵸. 티 같은
예.
먹어요?
걸로 먹죠. 삶고 나서.
예.
근데 저희는 이제 육수 만약에 냈으면 처음부터 그냥 메밀면을 넣으시면 돼요.
어.
아예 그냥 온면으로 드시라고?
아. 그러면 그 온면 소스 들어있는 거예요, 여기 포함?
온면으로. 소스는 없습니다.
그냥 면만 있는 거예요?
네.
어.
잔치국수 하실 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내면 되는데.
근데 온면 소스는 쉬워요.
어.
그쵸.
예예.
네.
그냥 육수.
조선간장에다 마늘 파만 넣으면 돼요.
예. 아, 진짜?
아, 진짜는 뭐야?
예.
진짜는 뭐야?
아, 나도 모르게
<laughs>
아, 진짜?
튀어나왔네요. 알고 있었는데.
그럼 3인분에 8불 99전.
요거는 얼마입니까? 야,
와.
3인분입니다.
메밀 생면이고요. 직접 재배한 메밀을 가지고 면을 만들었는데
네네.
근데 일반 메밀면이 나와 있어요.
3인분에 899. 네.
어.
근데 이 메밀은 일단 맛이 틀리다는 거.
뭐가 달라요?
오.
맛이 다르다.
면발에서.
아하.
그래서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네.
네.
또 쓴 메밀의 생 칼국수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gasps>
아, 같은 공장, 같은 집인데 공장이 아니죠.
네, 하나는 생면으로 나와 있고 이거는 조금 두껍게 칼국수면으로.
네. 네. 메밀을 사용해서 칼국수 면으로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당뇨 있으신 어르신들도 드셔도 좋아요.
<gasps>
그다음에 다이어트 식품에도 좋습니다.
그러네요.
아, 진짜.
일단 메밀은 소화가 잘 됩니다.
와.
네.
예, 예,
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면에 한번 포커스를 맞췄으니까
맞아요.
네.
네.
여러분 맛있는 면으로 생칼국수 해서
진짜 맛있겠다, 이것도.
이거 메밀 생면이 지금 3인분 나와 있는데 칼국수는 몇 인분이에요?
정말 칼국수도 역시 3인분입니다.
3인분.
같은 3인분에 만나보실 수
네네네.
어제
있는데
네.
채팅방에서 뭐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나중에 소개해드릴게요. 예, 예.
8불 99전에 가실 수가 있고요.
네.
여러분 또 제가 잠깐 막간을 위해서 시간은 없지만 레시피 하나 드릴게요.
네.
생 칼국수 면을 그냥 삶으세요.
네.
네.
면만 삶아요.
면만 삶아요.
네. 네.
생면을 삶으셔도 돼.
네.
네.
감자 넣고서 짜장 소스로.
네.
어?
메밀 짜장.
짜장.
어?
아, 그렇게 해서 먹어도요?
쉬워요. 네, 양파 넣고 소스만 넣으면 되잖아. 짜장.
예, 예. 짜장 소스로.
그쵸. 예, 예.
네, 밀가루 면보다는.
아니, 그 귀찮으신 분들은 짜장 소스만도 요즘 파니까, 뭐, 시중에 있는
오, 메밀짜장. 어머. 네.
맞습니다.
거, 거기다가 면만 삶은 걸 넣어서
거기다가 면만 삶으셔가지고
아.
짜장면처럼
짜장면처럼
어머, 맛있겠다.
메밀 칼국수 면으로 만든 짜장면도 맛있겠네요.
맛있겠다, 진짜.
쫀득쫀득한 이 식감이.
네.
와, 이것도 최고인데?
대박이다.
네.
야, 벌써 큰일 났습니다.
아, 이거 또 살 게 많네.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집니다, 이제는요.
예, 그러니까 어떡하면 좋아.
네, 먹고 싶은 게 많은데 일단 장인 정신에 제가 초점을 둬서
네.
네.
촌부의 마음으로 가져와서 판매를 하니까
네.
네.
여러분도 한번 방문하셔서 구입해서 드셔보시면 좋고, 겨울에만 좀 특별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단감이에요.
네. 단감 좋죠.
감말랭이. 캘리포니아에도 감은 맛있어요.
너무 좋아.
근데 사실은 제가 곶감을 너무 좋아하는데 곶감은 가격이 올해 너무 비싸더라고요.
예. 어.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감말랭이를 가져와서
네.
네.
이렇게 하는데 감말랭이가 정말 그 한국산 특유의 단맛도 강하고 씹히는 식감도 좋고
네.
맞아요.
네,
쫄깃쫄깃하고.
맞아요. 그 맛이 있잖아요.
쫄깃쫄깃합니다.
예, 맞아요.
네.
근데 이게 총 12팩이네요?
한 팩이 30g이 들어있는데
네.
네.
한 박스가 360g 12팩입니다.
네.
네.
그래서 스페셜한 가격 24불 99전.
어머머머머머.
24불 99전에 창원에서 온 거예요?
네, 창원에서 왔습니다.
단감 말랭이 12팩짜리가 24불 99인데 이것도 별미니까.
그러면 한 팩에 2불 꼴인 거잖아요.
네. 네.
오.
제가 지금 간단한 또 레시피 하나 드릴게요.
와, 대단한데. 말랭이로요?
말랭이로요?
말랭이 <laughs>
단감 말랭이로요?
이게 레시피가 나오나요?
이게 레시피가, 오,
나옵니다.
그냥 먹는 거 아닌가요?
궁금해집니다.
정말 쌀을 한 3컵 정도 씻어요.
네. 네.
쌀을요?
밥하는 쌀, 맵쌀.
네.
헉?
네. 그리고 그걸 채반에 놓고 나서 하루 정도 말리세요.
네.
네.
미니 믹서기로 가세요.
예.
네, 쌀을.
네, 그 다음에 집에 찜기 있죠? 산발이나 이렇게 찌울 수 있는
네. 네.
떡인가?
빙고
네.
말랭이 떡이요?
말랭이 떡이요.
어머머머머, 이게요?
아, 이제 레시피 끝까지 그래서 가르셔서.
쌀 가루를 밑에다 깔아주시고
예. 예.
네.
간말랭이 슬라이스해서 예쁘게 지단처럼 넣어주세요.
음.
예.
네.
호박꼬지 마냥.
네.
네.
그리고 또 쌀가루 넣어주시고 그러고 몇 단을 해주세요.
네.
그리고 쪄주세요.
네. 네.
그러면 간말랭이 백설기 되죠.
말랭이 떡.
아니, 채팅방에서 밤안개님이 사장님 자녀분들이 부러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와. 네. 그러니까.
네.
지금 레시피를 들으시더니
예.
네.
사장님 자녀분들이 또 부러워요. <laughs>
직접 이렇게 해 드세요, 집에서?
네.
이야, 대단하시다.
근데 간말랭이가 천연이잖아요.
대박이다 진짜.
그렇게 드시면 맛있고 요즘에 마켓 가면 무가 너무 좋아요.
예예예. 예.
무 좋아요 지금 겨울무.
깍두기 담글 때 무반 간말랭이 넣으세요.
네. 깍두기를 담을 때 이거를 넣으라고요?
네,
간말랭이를.
와.
단감을 넣어도 좋아요.
예, 예.
근데 간말랭이 넣으셔도 좋아요.
<gasps> 너무 맛있겠다.
그러면은 나중에 이 깍두기 국물과 함께 달콤한 맛도 느껴지면서 이 식감도
네네. 네, 맞습니다.
맞아.
좋아지겠네요.
네, 제가 엊그저께 했잖아요.
<gasps> 아, 진짜요? 좀 주세요.
네.
아니, 해나 대표님은 사실 오셨으면 막
<laughs>
네.
제품 빨리 설명하시고 많이 파셔야 되는데
네.
예예예.
레시피 주시는 걸 되게 즐겨하셔가지고.
네, 그죠. 그래서 백종원이시라고 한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드시면 좋은데 여러분 단감 말랭이로
예예예.
네.
이렇게 하시고요. 샐러드나 요런 데 그릭 요거트에 첨가하셔도 너무 맛있으니까
네. 아, 그래도 <gasps>
네.
건강식으로 드셔보시기 바라고요.
요거트에.
네.
네.
자, 3년근의 무농약 도라지 절편을 입고 있습니다.
3년근 도라지면 꽤 큰 걸 텐데요.
그쵸.
그쵸.
귀하고.
도라지는 한국에서 약도라지는 기본 3년, 6년, 12년.
네.
맞아요.
그래서 3년마다 도라지는 재배, 밭을 바꿔줘요.
3 년이고.
한 땅에다가 계속 하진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영양분을 너무 많이
네.
부족하죠. 예, 예.
음.
빨아들이기 때문에 3년마다 도라지는, 약도라지는 그렇게 재배를 하는데
네네네. 네.
네.
여러분 절편을 제가 드려왔는데 가격이 정말 좋아요.
얼마입니까?
39불 99에 한 박스에.
<gasps> 왜요?
한 박스요?
네.
그러면은 굉장히 양이 많을 텐데.
왜요?
양이 많죠.
그러니까. 예.
왜요? <laughs> 많이 사시라고요.
왜요?
너무 싸잖아.
왜? 아니, 왜요라는 질문은 뭐라고 답해야 될지 나도 모르겠다.
아니, 너무 싸니까. <laughs> 너무 싸잖아.
<laughs> 왜요라고 하면 굳이.
요게 이렇게 조그만 박스, 우리가 이제 홍삼 절편 박스가 그 안에 한 박스에 10개가 들어있어요.
예.
네.
네네네.
담배갑 사이즈 반만한 사이즈로.
네.
그래서 그 소분해서 들고 다니실 수, 개별 individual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여행이나 이럴 때 절편 드시면 좋은데
아, 개별 포장. 네. <gasps> 어, 너무 맛있겠다.
네.
저희가 이 절편 가격은 보통은 한 59불 99는 해야 되는데 저희가 직접
네. 네.
그쵸.
그러니까요.
직수입했잖아요.
예.
네.
중간 마진 없습니다.
네.
그래서 39불 99.
이게 다른 거가 뭐 섞인 것도 아니고 진짜 도라지를
네.
도라지.
그대로 슬라이스를 내서 절편을 만든 거잖아요, 사실은.
네, 사포닌 함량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맞아요.
면역력 향상에도
예.
도라지도 맞아.
이거
좋습니다.
면역력 좋아요.
선물용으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목사님들, 아까 까띠님도 말씀하셨는데 말씀
<gasps> 맞다.
네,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맞습니다.
예.
선물용으로 너무 좋아서 준비했으니까
네.
네.
한번 구입해 보시기 바라고요. 거기에 또 하나 무농약 도라지 청입니다.
네.
아, 무농약
이거는
도라지 청.
도라지 청. 아, 이건 청으로 돼 있는 거네.
떠먹는
예.
청으로 돼 있는 거죠.
네.
많은 분들이 또 절편도 찾고 또 청도 찾는데 이건 따뜻한 물에 뭐 타서
네.
네.
그렇게 드셔도 되고 아니면 한 숟갈 그냥 잡수셔도 돼요.
예.
그쵸. 이거는 맛이 좋으니까.
그냥 떠먹으면 돼,
네,
네.
떠먹으면 돼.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150g 한 병에 59불 99고요.
네.
네.
두 병을 100불에.
이것도 좋습니다. 예.
가격이 너무 좋죠.
네네.
정말로요.
근데 간단하게 또 이걸 이제 물에다가 한 티스푼으로 두 스푼 넣고 끓이세요.
네.
네. 뭐 이거 청을요?
네, 청을요.
끓여요?
끓여서 그럼 훨씬 중탕을 하면 따뜻해요.
음.
네.
그리고 거기다 견과류 같이 넣어서.
<gasps> 약간 수정과처럼, 따뜻한 수정과처럼.
아.
뭔지.
쌍화차 같은 느낌도 나고, 뭔가 여러
네, 맞아요.
아, 쌍화차.
가지가.
그래서 제가 아까 뭐 달걀 노른자 동동 하나 띄워도 뭐
예.
네.
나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그렇게 드셔도
<gasps> 오.
괜찮다,
너무
예, 진짜.
진짜.
괜찮죠?
요즘 특히 추운 날에, 그리고
추운 날에.
딱이지, 딱이지.
또 목이 칼칼하시거든요, 많이.
예.
칼칼하기 때문에 일반 커피나 달달한 차 드시는 것보다 이 도라지 청으로 드시면 좋은데
네.
네.
텀블러에 넣어놓고 견과류 넣고 운전하시면서 피곤하실 때 면역력 향상에도 좋고 홍삼보다도 사포닌 함량이 월등히 높습니다.
<gasps> 너무 좋겠다. 그쵸.
저희 오늘 진백화점과 함께하고 있어서 진백화점에서만 만나실 수 있어요. 왜냐면 오늘부터 경상남도 우수 농수산식품 홍보 판촉전 시작해서 거기에 이 제품들인데 위치하고 전화번호 안내드리고 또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LA 매장은요, 955 사우스 웨스턴과 산마리노 코너에 있고요. LA 대표 전화는 323-734-1234, 323-734-1234고요. Buena Park 매장은 5450 Beach Blvd 신한은행 몰에 있고요.
네.
대표 전화는 714-660-3939, 714.
시온마켓 있는 곳입니다. 오렌지 카운티는요.
네네.
네.
660-3939고요. LA 매장 찾아가실 때는 주차장이 뒤편에 있어요.
네.
그래서 길에서 들어가셔서 안으로 들어가셔서 뒷골목으로 가시면 주차장이 드넓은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 제품이 정말 많이 준비되는데 아마 오늘 다는 소개 못 해드릴 것 같지만 최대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
왜냐면 너무 관심 있는 게 많아요.
맞아요.
그리고 도라지 시리즈인데요. 도라지 배즙입니다.
네.
네.
이것도 유기농 상품이고 한 박스에 30포 29불 99고요.
네.
네.
양파즙인데 무농약인데 기존의 양파는 80ml, 저희는 120ml입니다.
큰 거네요.
그러게요.
<laughs> 예.
네, 한 박스에 30포 49불 99.
네.
그 다음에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아요. 한 입에 쏙 젤리라고 해서 네 가지 맛의 젤리가 들어있는데 한 팩에 12개 들었어요.
이거 뭐야? 네.
네.
요게 5불 99, 24개짜리는 10불에.
네.
어머.
근데 젤리인데 다이어트에 좋아요? 건강 젤리인가?
무슨 젤리인데요?
이게 포만감이 있거든요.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단 젤리가 아니라
아. 예, 예.
네네.
약간 그 포만감을 주는 그런 젤리구나.
네, 맞습니다.
건강에 좋은 거군요.
다이어트 젤리.
건강에 좋은 다이어트 식품.
아, 이거
네.
아이들 간식에도 정말 좋고요.
좋네요.
네.
예.
주전부리도 손색이 없고.
좋다, 좋다.
자, 쿠팡 판매 이 상품도 1위 하는 제품이라서 제가 드렸는데 원픽했는데 후라이드 깡 오징어.
네.
후라이드 깡 오징어?
프라이드 깡오징어는 뭐예요?
새우깡처럼 스낵이에요, 오징어가.
오징어가 새우깡처럼 돼 있는 거예요?
오징어.
네네네.
과자예요?
과자예요.
어머.
오.
맥주 안주나 뭐 와인이나 그냥 주전부리 아이들 그렇게 드셔도 좋은데 120g에 14불
음.
이거
99고요.
네.
궁금하다. 예.
네, 삼천포의 손질 고등어 250g 한 마리입니다.
궁금하다.
네.
손질이 다 돼 있는데 4불 99전이고요.
네.
여러분 LA에서 혹시 우럭 만나보셨나요?
아니요?
우럭을 어떻게 만나요?
원물입니다.
<gasps>
살아있는 우럭 급냉에서 들어왔습니다.
Oh my god.
매운탕 끓이셔도 되고 살짝 해동했을, 살짝 녹았을 때,
예.
네.
한 40% 녹았을 때 슬라이스해서
네.
회떡요?
횟감으로 드셔도 좋은데 3마리 900g에 한 봉지에 들어있는데 59불 99.
예. 오. 예. 너무 싸다. 우와.
<laughs> 말도 안 돼.
왜요?
아니, 우럭이
네.
예.
그냥 생물로 급냉동을 해서 왔다라는 거잖아요.
네네. 한 마리 통으로.
예. 야.
그 귀한 우럭이, 근데 이게 세 마리가 59불
네. 3마리가.
59
99요?
너무 가격 좋죠.
너무 좋은데.
아니, 이럴 거면 횟집은 어떡하나?
그러니까.
<laughs> 가서 우럭 못 먹고, 진짜.
문 닫아야 되나?
근데 진짜 매운탕 같은 거 끓일 때도 정말
너무
요즘 계절에 정말
좋잖아요.
맛있죠.
좋은
<gasps>
예.
우럭 매운탕 한번 드셔보시고요.
네.
네.
거제수협에서 들어온 이면수 2마리가 5불 99전입니다.
네.
그 다음에 거제수협의 절단 코다리 1kg가 12불 99전이고,
코다리. <gasps> 어머, 어머.
네.
그 다음에 가마복고라고 해서 이 가마복고는 일본말로 저도 몰랐어요.
네, 뭐예요? 뭐죠?
아, 뭔데요?
오뎅이란 뜻이래요.
아,
일본말로 가마복고가.
어.
네, 저희 일하는 언니가
가마복고가, 예.
예.
일본어 잘하신 저희 Buena Park 매니저 언니가 <laughs> 얘기해 주셨는데 가마복고 어묵탕입니다.
어. 예.
네.
그냥 끓여 드시면 돼요. 9불 99전.
소스가 다 들어있고요.
오.
육수 소스.
네, 그 다음에 피시 케이크죠.
네.
어묵입니다.
네.
생선살로 만든 어묵 1kg에 보통 어묵도 요즘에 그람수 줄여서 899, 799예요.
네. 예예.
맞아요. 예.
그쵸?
네네, 맞아요.
저희는 1kg짜리가 6불 99전이고요.
<gasps>
청해진 앞바다에서 건져 올린 7가지의 해초 샐러드.
음. 오, 맛있겠다.
한 팩
칠보 해초라고 해서 7가지
예. 이거 맛있죠,
7가지.
해초.
이거.
네, 3불 99전. 그
와.
<laughs>
다음에 저희가 맛있는 국물 멸치 입고했습니다. 1.5kg 29불 99. 그 다음에 황태채 200g에 22불 99전이고, 여러분,
네. 뭐야?
월화주양의 담금주인데 제가 복분자 키트를 가지고 왔어요.
키트면 이게 뭐예요?
복분자 키트요.
집에서 보드카 넣으시고 만드시는 거예요. 본인이 직접.
아.
아가 복분자 자체가 아니라 원료를 가져오셔서 내가 집에서 그걸 담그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맞습니다. 병에다가 보드카만 버주시면 발효만 하루 정도 지나면 마실 수 있어요.
예예예. 네. 그러니까 복분자가 들어있는 거죠, 여기에?
오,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
네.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래서 손님들 왔을 때도 그렇고 촥 신기하게 막 보드카 막
<gasps> 크리스마스 선물. 네. 와인
그리고 외국
해가지고
대신.
친구 와인 대신 외국 애들은 이런 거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적거든요.
네. 아, 또 친구들한테 선물하기도 좋겠네요.
선물하기도 너무 좋습니다.
외국인 친구들한테.
그래서 이 복분자 키트 19불 99전에 네.
네.
채팅방에서 와 술이다 하고 밤안개님이 갑자기 눈이 번쩍 <laughs> 뜨셨어요.
밤하게 눈이 번쩍. <laughs> 근데 이건
네.
19불 99전이에요, 재료가.
네네.
건강주잖아요, 이거는. 술 안 드시는 분들도 그냥 약으로 드시면 좋잖아요.
맞습니다. 그쵸.
근데 복분자는 워낙 좋은데, 그러니까 뭐 이거는 보드카든 뭐든 이제 그 비율만 원하시는
네.
비율만
대로 섞으시는
그렇죠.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고요.
건데.
네네.
그 다음에 소주잔 한 잔에 만약에 이 복분자 키트로
네.
네.
담그셨잖아요.
네.
소주잔 한 잔에 스파클링 3잔, 1 플러스 3.
어.
그러면
복분자 주가 되는 에이드.
복분자 에이드 같은 게 되는 거네요. 약간
에이드나 뭐
에이드.
칵테일이나
하이볼이나 칵테일이
예.
하이볼이나.
<gasps>
되죠.
야, 진짜 저희가 요즘 그러잖아요.
대박이네요.
아, 먹을 것도 없고 그냥 뭐 입맛도 없고 얘기하는데 진백화점 가면 그런 생각이 좀 다 없어지는 것
에.
좀
그쵸.
같아요.
차별화가 됐다는 거. 그래서
확실히 차별화됐네요.
정말로.
네, 다른 곳과 아니면 마켓과
확실히. 네.
예.
저희가 보통 거의 다 메뉴는 비슷하지만 조금 더 깊은 맛, 네, 좋은 맛을 가지고 오도록 하려고 하고
네.
아니, 그리고 일단
있습니다.
네.
가격이 지금 여러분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오늘 소개해 주신 제품들의 반이 10불대 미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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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너무 가격이 좋아요.
네, 아니 뭐 코다리 1kg에 12불 99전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임연수 2마리 5불 99고요.
네, 네네,
네.
이거 다 거제 수협에서 온 거고요.
네, 맞습니다.
네.
뭐 아까 뭐 생면도 그렇고 보물죽도 그렇고 699, 899 요즘 같은 때에 사실 이런 쇼핑이 알뜰한 쇼핑이잖아요.
네,
네.
진백화점에서만 판매하는 제품들이에요. 다른 데 없습니다. 그리고 이 가격도 진백화점에서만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네.
LA 매장은 웨스턴하고 산마리노 코너인데요. 주차장 찾으실 분이나 위치 필요하신 분들 323-734-1234, 323-734-1234로 전화하시면 되겠고요.
네, Buena Park 매장은요, 5450 Beach Blvd 신한은행 몰 안에 있습니다.
부엔나팍 매장.
714-660-3939번입니다.
자, 여기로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오늘은 못 갈 거고 내일 한번 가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저도 여기 다 별표예요, 지금. 다 별표. <laughs> 할 게 너무 많네.
<laughs> 이거 다 사봤자 100불짜리 한 장이면 거의 끝나 지금. <laughs> 자, 오늘 진백화점의 헤나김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네,
대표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먹거리 정보도 받고 레시피도 받고.
네, 진짜 이름 따라간다 그러잖아요.
네,
진짜 진백화점은 찐이네요.
정말로요.
네, 아이템들이 다 너무 좋아요.
예, 아까 코다리 같은 경우도 1kg에 12불 99면 실컷 먹거든요.
네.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거 진짜 집에 가셔서 요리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너무 싼 거지. 너무 싼 거지. 네.
자, 진백화점 대표 전화번호 714-660-3939인데 Buena Park이나 LA 매장 가까운 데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맞다. 퀴즈 낸다 그랬었는데.
퀴즈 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아신 분 저희 방송 끝나기 전까지 보내주십시오. 저희 써니 씨가 계속 있으실 거니까요.
네.
<laughs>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공부해야 되네, 또.
자, 오늘 퀴즈는 바로 이겁니다. 거제수협 손질 임연수 2마리 과연 얼마일까요?
얼마일까요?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맞춰주신 분에게 진백화점 20불짜리 상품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 참여하실 분들은요, 지금부터 카톡방이나 채팅방에 보내주시면 되겠고, 제가 3분 안에 마감을 하고요.
네.
써니씨가 당첨된 분에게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백화점.
자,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려야겠네요. 지금까지 진행의 김동우.
김동우, 권선희, 그리고 이근찬의 즐거운 오후 즐겁게 삽시다도 계속해서 많은 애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거라 다른 사랑이 찾아올 거라 생각했었죠. 왜 그런데.